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토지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조항리라는 곳인데요. 땅 모양도 예쁘고 그다음에 이렇게 지금 석축이 저기 앞에 좌측도 그렇고 뒤쪽도 그렇고 다 지금 쌓여져 있어요. 그리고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흙을 더 추가로 한다던가 이런 거 번거롭게 안 하셔도 되고, 금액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공사가 되어 있는 상태로. 그리고 전망이 너무 좋아요. 저 위쪽으로 집이 하나 있는데 이 높이가 꽤 있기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. 보이지 않고 이 밑에도 예를 들어 집이 들어온다 가정을 해도 이 높낮이가 있어서 또한 괜찮습니다. 그리고 풍경은 이렇습니다. 너무 좋죠. 지금 한 10시 정도 됐거든요. 지금 해가 여기 있어요. 그래서 요쪽, 요 정도가 남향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보면은 남서향 토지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지금 한 약 600평 정도가 되는데 저 반대쪽에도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반을 나눠서 사셔도 됩니다. 다 해도 되고 반을 나눠서 사도 되고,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진입 도로가 따로 있고 저쪽도 따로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래 위로 땅들이 있지만 요 두 개만 그냥 집이 들어온다 가정을 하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옆쪽으로 이렇게 지금 단지들이 큰 단지는 아니고 지금 농막이 두 개, 그 다음에 주택이 세 개 정도 그렇게 들어와 있는, 그러니까 조용한 곳이에요. 그리고 워낙에 이쪽이 좀 전망이 좋기 때문에 방향도 그렇고 둔내 IC에서도 한 7, 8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. 그리고 2차선에서도 그리 멀지 않고 막 이렇게 올라오는 고바위도 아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유해시설도 전혀 없고 풍경 좋고 조용하고 이러니까 이런 토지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